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암컷과 어린 대게는 어획은 물론 판매와 유통까지 모두 금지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허술한 단속을 틈타서 항포구 주변 일부 음식점과 어시장에서는 버젓이 유통되고 있었습니다. 김보람 기자입니다.
맛집으로 소문난 동해안의 한 대게 음식점입니다. 인기 메뉴는 대게 해장국. 그런데 수컷 대게가 아닌 주황색 알이 꽉 찬 암컷 대게, 이른바 빵게가 들어있습니다. 어획과 유통, 판매가 원천 금지된 게를 사용한 것입니다.
이거 팔지 말라는 빵이야. 이게 우리 집에서 뭐해? 못 살아.
동해안 어시장에서도 대게 불법 유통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. 암컷 대게는 물론 몸통 크기 구 센티미터 미만의 대게도 절대 잡아선 안 되지만 대게잡이가 한창인 겨울에는 손쉽게 살 수 있습니다.
겨울에는 네 마리 만 원, 세 마리 만 원, 미다리 같은 거 이만 이만 원.
그건 한 몇 센치 정도 돼요?
한 팔 센티미터?
포획 금지 대상인데도 일부 어민들이 잡아 지속적으로 몰래 유통한다는 얘기입니다. 실제로 지난 사 년 동안 해양경찰의 단속에 강원 동해안에서 백오십구 건, 만여 마리가 적발됐습니다. 더욱 심각한 문제는 사만 개에서 많게는 이십만 개 알을 낳는 암컷 대게를 잡으면 자원 감소가 불가피하다는 겁니다. 수산 전문가들은 지난 이천십일 년 오백팔십 톤이던 대게 어획량이 지난해 삼백칠십이 톤으로 급감한 것도 불법 남획과 유통이 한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. 칠, 팔 년이 걸려 다 자라면 고부가 가치 수산자원인 대게이지만 불법 어획이 끊이지 않으면서 자원 감소를 걱정해야 할 판입니다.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.